안녕하십니까, 미니 강남전시장 강다운 에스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미니에서 이제 십 년 만에 신규 라인업으로 나온 에이스맨 차량입니다. 오늘은 이 에이스맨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에이스맨 출시 전에 이제 공도와 트랙에서 주행했다고 이제 간단하게 홍보 쇼츠를 올렸었는데 후속 영상을 원하시는 고객님이 계셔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십오 년식 미니 신규 라인업 에이스맨 차량 알아보러 가시죠. 출발! 에이스맨 차량은 도심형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오 도어 모델보다는 크고 컨트리맨보다는 좀 더 작은 사이즈로 일 세대 컨트리맨과 크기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족끼리도 이렇게 주행하실 수 있고 한두 분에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여행이라든지 여가 생활에 맞춰서도 사용할 수 있는 되게 재밌는 차량인데요. 이 에이스맨 가격이 궁금하시죠? 자, 가격은 오천팔백만 원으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이맨, 에스이맨, 에이스맨 에스이 페이버드는 이제 풀옵션 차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컬러가 다섯 가지 컬러로 나와 있는데요. 현재 보이는 색상인 blazing blue 색상과 저기 보이나요? 여기? 여기 Nanook White 색상도 있고요. Blazing Blue, Nanook White, 그다음 Rebel Red, 그리고 Ocean Wave Green의 Midnight Black 색상까지 있습니다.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에서만 볼 수 있는 Ocean Wave Green이 이 에이스맨에서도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규 컬러인 Rebel Red 색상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 건데 되게 강렬하고 아주 개구쟁이 같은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전면부를 이제 보시게 되면 컨트리맨과 조금 다른 디자인의 헤드라이트가 있는데요. 비교해 봤을 때 좀 더 둥글둥글하고 약간 각진 게 좀 사라져 있는 느낌입니다. 차이가 나시나요? 페이버드 등급은 이렇게 Vibrant Silver 로고에 Vibrant Silver 그릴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기존 가솔린 모델에 있는 에어덕트 부분이 사라져 있습니다. 지금 휠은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보통 에디션 모델이나 그런 한정판 모델에 많이 들어가는데 이 에이스맨 페이버드에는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에이스맨이 나름 그래도 도심형 소형 컴팩트 B 도심형 소, 도심형 소형 에스유브이인 만큼 이렇게 컨트리맨처럼 roof rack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미니 오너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라이프스타일 다양하게 뭐 캠핑이라든지 스키, 보드, 자전거 같이 물건을 적재하실 때 roof rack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하중이 가능합니다.
후면부에 제가 트렁크랑 디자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리어 램프 디자인을 보시면 기존의 이제 가솔린 모델들과 조금 다른 디자인입니다. 되게 매끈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동일하게 이 전기차 모델들도 미니에서만 볼 수 있는 엘이디 시그니처 라이트 세 가지 모드로 해서 주행 전조등을 또 변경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vibrant silver 로고에 차명이 에이스맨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전기 모델인 만큼 S 로고도 이렇게 옐로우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사실 트렁크가 아쉬운 점이라면 뭐야? 아쉬운 점이라면 뭐 이 정도 남성분들은 이렇게 운동도 하실 수 있어요. 트렁크 용량은 폴딩 안 했을 때는 삼백 리터 정도가 나오고요. 폴딩 하시게 되면 최대 천오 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파티션을 분리하고 여기 스트랩이 있어요. 스트랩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 이 정도 용량이 최대로 확장이 가능하다는 점. 좀 큰 물건이라든지 뭐 여행을 간다 하시면은 이렇게 폴딩해서도 넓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 보면 히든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깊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히든 공간까지 활용하면 더 많은 공간을 창출할 수 있다는 점. 내부에서 차량 디자인이랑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미니 에이스맨의 실내 인테리어는 천구백오십구 년 미니의 헤리티지를 이어받은 미니멀함을 구성하고 있고요. 에이스맨에서만 제공되는 독특한 대시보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에는 없는 미니 에이스맨에는 이렇게 도어 손잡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코닉한 미니 toggle bar에 하단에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와 컵홀더 그리고 콘솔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에이스맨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재밌는 점은 이렇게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를 열었을 때 통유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드를 변경하시면 그 모드 특유의 색상에 따라서 변경이 됩니다. 지금 고카트 스포츠 모드로 제가 변경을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스포츠 모드를 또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Favored 등급은 풀옵션 차량이라서 이렇게 핸들 좌측에 active cruise control 관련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surround view 기능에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주행하게 되면 미니 특유의 사운드가 있어요, 전기차는. 그래서 유에프오가 날아가는 듯한 그런 사운드가 들리는데 그런 사운드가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눌러주셔서 사운드를 끌 수도 있고요. 회생 제동 때문에 좀 멀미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낮음으로 누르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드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가 기본 내비게이션이 티맵으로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이 기본 내비게이션 티맵에 전기차 모델은 주변에 충전 포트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주변에 사용하실 수 있는 충전, 전기차 충전 포트가 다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목적지를 설정해 주시게 되면은 중간에 충전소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그 충전소에 사용 가능한 대수는 몇 대인지까지 확인이 다 가능합니다. 뒷좌석은 파이브 도어보다 더 넉넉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종된 모델인 클럽맨 모델과 좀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보통 뭐 두 분에서 사용하시거나 세네 분에서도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오십사 점 이 킬로와트시로 이제 배터리 용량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공식 주행거리는 삼백십이 킬로미터입니다. 미니 에스이라는 모델이 있었는데요. 백오십구 킬로미터로 되게 제한적인 수치였는데 이번 신형 전기차 모델은 그 두 배인 삼백십이 킬로미터까지 확장이 되었고요. 이 에이스맨이 삼백십이 킬로미터면 서울에서 이렇게 동대구역까지 갈 수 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급속 충전 기준으로 삼십일 분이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휴게소에서 잠깐 쉬는 동안 충전기를 꽂아 두시기만 하셔도 여기서 부산까지 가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탑승해 봤을 때 느낀 제일 장점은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이렇게 재밌게 주행할 수 있는 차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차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 전기차 특유의 그 주행 감각과 좀 더 낮은 차체로 진짜 장난감을 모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제 흔히 미니에서 많이 말하는 고카트 감성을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 에이스맨 주행 영상으로 제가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미니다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